삼각형 에이비씨를 움직여 삼각형 A prime, B prime, C prime을 만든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두 삼각형에 대응하는 꼭지점을 선분으로 이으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 움직임 방법이 뭘까요? 위치가 달라졌을 뿐 모양과 크기는 변하지 않았죠. 이럴 때 우리는 도형을 밀기를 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자, 밀기를 하였을 때 움직인 방향과 거리가 중요하죠. 자, 위치는 달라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움직임 방향과 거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한다. 그렇다면 두 삼각형에 대응하는 꼭지점 선분으로 이어볼까요? 자, 여기 있던 이 점이요. 오른쪽으로 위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아, 이렇게 점 A하고 A prime 대응하는 꼭지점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점 B가 여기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가고 위로 올라가. 그러면 이렇게 점 B하고 점 B prime 이것이 대응하는 꼭지점이 되겠죠. 같은 원리로 점 C와 점 C prime 이것이 대응하는 꼭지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세 개의 선분의 위치 관계를 우리는 기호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선분 A, A prime, 선분 B, B prime, 선분 C, C prime 이 선분들을 보세요. 그랬더니 자, 서로 평행하구나. 그래서 그 위치 관계를 이렇게 평행하다 기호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대응점을 이은 선분은 평행합니다. 그럼 왜 평행한 걸까요? 자, 우리 지금 이 도형의 모든 점을 어느 방향으로? 그렇죠. 말하자면 X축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그리고 Y축 방향으로도 움직였어요. 보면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마찬가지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어때요? 도형의 모든 점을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죠. 그러니까 대응점을 이은 선분은 평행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선분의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선분 A, A prime, 선분 B, B prime, 선분 C, C prime 그 길이는 어떠할까요? 지금 이 길이는요. 자, 보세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쪽으로 둘. 자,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쪽으로 둘. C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쪽으로 둘. 그러니까 어때요? 선분의 길이를 비교해보면 이 세 개의 선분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대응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는 다 같다. 그럼 그 이유가 뭘까? 도형의 모든 점을 우리 아까 막 이렇게 세웠죠. 자, 같은 거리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대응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는 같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해됐나요? 자, 이제 이 삼각형 A prime, B prime, C prime은요. 삼각형 에이비씨를 어떻게 평행 이동한 것인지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까 X축 방향으로 자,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그렇죠. 십만큼, 그리고 위쪽으로 이만큼이라고 했죠. 이것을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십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표현의 방법을 익혀두면 되는 거예요. 또 삼각형 A prime, B prime, C prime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위치로 되돌아가고 싶어요. 돌아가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합니까? 이럴 때에는요. X축 방향으로, 자 보세요. 여기 점 A'이 이렇게 점 A의 위치로 돌아갈 거예요. 그렇다면 X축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말하자면 어? 이거는 반대 방향이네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걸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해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십만큼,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그렇죠. 이렇게 말하자면 여기 왔다가 아래로 이만큼 내려가는 거죠. 그것을 우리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해야 한다. 이와 같이 약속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왼쪽으로 십만큼, 이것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십만큼, 아래쪽으로 이만큼, 이것을 Y축으로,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을 한다. 요렇게 표현을 한다. 됐나요? 자, 이와 같이 약속을 잘 기억해 두면 되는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A만큼 움직이는 것을 어떻게 표현한다? 맞습니다. 마이너스 A만큼 움직이는 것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